안녕하세요. 행복저금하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행복이 출고된 지 일 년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사용해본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laughs> 하는데요. 어, 특별한 거 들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그 이야기 하기 전에 우리 행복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행복이 보조입니다.
<laughs> 우리 행복이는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고생 많았어.
<laughs> 그래, 우리 행복이는 영남캠핑카 트레블라인 삼오공이고요. 축 연장 안 된 그 미확장 캠핑카라고 하나요? 우리는 그 이건데요. 둘이 다니기엔 정말 딱 맞는 사이즈인 것 같고요. 일 년 동안 뭐 특별한 거는 없었어요. 봉고 기반이고요. 어, 뭐 나머지는 안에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행복이 안에 보여드릴게요. 안에 특별한 거는 뭐 없을 거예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우리 이 차는 이거 화이트 나오기 전 버전이기 때문에 이 월넛이고요. 저 싱크대 예전 모델은 아니고 그래도 그 중간 모델, 요즘에는 저거 아니고 확장형으로 크게 나오는 싱크대고 있기 때문에 이쪽, 이쪽이 지금 바뀌었죠. 지금 요즘에 나오는 거는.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는 저쪽에 있는 거고요. 뭐 나머지는 화재 경보기 저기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티비 있는데 예, 여기에 일산화탄소 감지기 달려 있고요. 뭐 싱크대 넓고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면은 음, 화장실에 바뀐 게 있어요. 우리 처음에 출고할 때는 원래 요거 아니었잖아요. 근데 여기 샤워할 때 조금 나와 있기도 하고 이렇게 올라와 있기도 하고 해서 저걸로 변경을 했는데 어, 오십 점이에요. 오십 점인 이유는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요거 보조 테이블 요거 해가지고 요거 침상 변환했을 때 저거 아주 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식탁 십 센티미터인가 더 크게 제작을 하였고요. 요 나무 의자 요거는 침상 변환할 때 필요해서 샀던 거고요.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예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는 않아요. 우리는 둘이 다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부족하지 않게 잘 쓰고 있고요. 저기 벙커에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불만 들어있어요. 짐이 많지 않아요, 우리는.
그 많은
아이고, 우리 행복이 일 년 축하 축하.
<laughs> 이야, 앞으로도 얼마나 많이 행복할 일이 생길까. 이야, 음, 음.
행복하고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길.
요떡 제가 만든 거예요. 저거 선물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저금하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행복이 출고한 지 일 년 돼서 일 년 사용한 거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영상을 이거 실사용 후기를 백 일 돼서 한번 찍었고, 그 다음에 거의 육 개월 됐을 때 또 한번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네요. 그 내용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밑에 설명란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그거는 올려놓을게. 그거 못 보신 분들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찾아보시면 되고요. 어, 저희가 캠핑카를 원래는 살 계획이 없었잖아요. 계획, 살 계획이 없다가 코로나가 오고 이러면서 나중에 퇴직하고 하려고 했던 그것을 좀 더 당겨서 이제 캠핑카를 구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저희는 박람회는 안 가봤어요. 박람회는 안 가고 각 캠핑카 회사를 방문을 해서 직접, 음, 자료를 이렇게 그동안에 유튜브 보면서 자료를 찾다가 그걸 가지고 각 캠핑카 회사를 뭐 저기 진주부터 부산 김해 쪽으로부터 해서 어디까지 갔었는가 하면은 저기 신갈 안성 거기까지 가서 이렇게 직접 방문해서 이것저것 보다가 나중에 결국은 우리가 우리 스타일에 맞는 영남 캠핑카 트레블라인 삼오공을 선택을 하게 되었지요. 이것을 선택을 할 때는 일단 여기 거실 엄청 넓잖아요. 이게 이 미터 십에 이 미터 거의 될 거예요. 그렇게 넓기 때문에 이 거실이 뭐 이렇게 변환이 가능하고, 그래서 일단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또 주차가 이게 그거 확장형이 아니라서 승용차 한 대 공간만 있으면 주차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또 주차도 괜찮고, 롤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스틱을 했었긴 했었지만 혹시 몰라서 일단 오토고 그래서 또 했었고, 어, 일단 또 에이에스가 많이 발생을 한다고 했어요. 우리 유튜브 이렇게 찾아봤을 때. 그래서 에이에스도 많이 발생한다고 하고, 그래서 좀 가까운 곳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찾아봤었는데, 어, 가격도 좀 많이 착했죠. <laughs> 그래서 영남 캠핑카 트레블라인 삼오공을 선택을 해서 일 년을 현재 탔어요. 어, 우리가 이거 할 때는 기존에 있는 거에다가 조금, 음, 더하기 해서 출고를 받았잖아요. 배터리 오백사십, 처음에 원래 팔백 했다가 그거 잘 안 돼 가지고 오백사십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알터 백팔십, 그 다음에 휠 앞뒤로 블랙박스 투 채널, 그리고 여기랑 저기 선반 하나씩, 뭐 티비, 스마트 티비 했고, 온수매트 하고 자전거 캐리어 하고 해서 일단 이 차를 받아 가지고 보험 들고 등록하고 싹 다 해서 출고를 받아서 우리가 탈 수 있게 되기까지 거의 칠천만 원 그 선이었어요. 그 선에서 우리가 이제 이 차를 가지고 운행을 시작을 하게 되었지요. 그래, 어, 그래서 일 년 동안 우리가 차에 들어간 금액이 뭐가 있는가 봤더니 일단 지금 현재까지 만 구천 킬로미터를 탔어요. 우리는 금요일 날 나가서 일요일 날 들어오는 날이 뭐 한 달에 네 번 중에 세 번은 금요일 날 나가서 일요일 날 들어오는 그렇게 스케줄을 잡았었는데 지금 만 구천 킬로미터 조금 더 탔는데 주유했던 그 차계부 봤더니 주유 기름값이 한 이백팔십오만 원, 그 다음에 하부에 언더코팅, 음, 그거 하고 우레탄 부싱 그거 하고 해서 한 육십만 원 그 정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엔진 오일 두 번 갈고 요소수 하고 해서 그게 한 이십만 원, 그 다음에 보험료가 처음에 들어갈 때 육십오만 원 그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이패스 그 도로비 빼놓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주유비 뭐 밖에 나와서 했던 거 뭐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보험까지 다 해서 했더니 평균 잡아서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현차를 다 주고 이제 캠핑카를 뽑았기 때문에 뭐 이자라든가 할부 비용 나간 건 없기 때문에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에다가 우리 먹는 거 뭐 이렇게 해서 그 톨비랑 해서 오십 이상은 들었겠죠. <laughs> 그래도 우리가 일 년에 해외여행 한두 번 다녀온 거랑 비교를 하면 그렇게, 음, 비싼 것 같지는 않아요. 둘이서 같이 다니면서 했던 거니까, 어, 그 정도의 비용이 들었고요.
어, 보험 같은 경우에 저희가 작년에 육십오만 몇천 원이었는데 올해 이제 일 년이 돼가지고 다시 하려고 보니까 구십팔만 원이 되었어요. 우리가 사고가 큰 게 난 게 아니라 작은 사고가 한 번 있었거든요. 그 간판, 민박집 간판에 이렇게 철사줄이 있었는데 어닝인데 거기를 철, 철사줄을 쳐가지고 이게 툭 끊어졌는데 그 집 그거를 다시 하겠다고 그래서 뭐 얼마 안 하겠지 싶어갖고 보험 처리할게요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그게 보험 처리하는데 칠십만 원 정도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할게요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험을 들려고 보니까 구십팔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비싸요? 그러면서 그러면은 그 보험 우리가 처리했던 그거를 현금으로 결제를 하면 어떻게 되는가 봤더니 그거를 결제를 해도 팔십 몇만 원인 거예요. 그 왜 이렇게 비싸냐고 물어봤더니 올해 보험료가 좀 많이 올랐대네요. 그리고 작년에도 그 얘기를 했었는데 삼십 대 말에서 사십 대 초 그 사이가 보험료가 가장 싸대요. 그래서 그 위로는 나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보험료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둘 다 육십 대 들어갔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보험료가 많이 올라간 거예요. 아이고 참. 그래서 올해는 보험료를 구십팔만 원에 <laughs> 했습니다. 사-, 그래서 사고가 날 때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젊으신 분들은 또 운전도 잘 하겠죠. <laughs> 그렇게 해서, 어, 보험료는, 음, 그렇게 했고, 정기검사에서는 뭐 특별한 거 없이 그냥 통과가 되었고요. 여름에 가장 신경 쓰이는 게 전기잖아요. 에어컨을 틀어야 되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오백사십이라고 얘기했잖아요. 태양광 사백이고. 근데 전기가, 어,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았어요. 우리는 하루 자고 또 이동을 해서 또 한 곳으로 이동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알터를 했으니까 가면서 충전이 되고 했기 때문에 부족하진 않았는데, 한번 여름 휴가 나갔을 때 알터가 작동이 안 돼 가지고 전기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한번, 음, 전기 조금 속썩인 거 그거 빼놓고는 뭐 전기 부족한 거는 모르고 지금 쓰고 있고요. 뭐 우리가 쓰는 게 지금 에어프라이어도 쓰고 인덕션도 쓰고 전기밥솥도 쓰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뭐 밥, 어, 이런 거 이런 거 다 쓰잖아요. 근데 그렇게 부족한 줄은 모르고 썼고요. 겨울에는 난방, 우리는 저 히터는 거의 안 틀어요. 이제 들어왔을 때 추우면은 잠깐 틀어가지고 저거 하고 끄고, 우리는 바닥 난방하고 여기 온수 매트 요거만 틀어가지고 자거든요. 근데 우풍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거, 이거 뭐죠? 이거 단열 벽지 여기 작업하고 요 안에도 작업하고 여기 의자 여기에도 단열 벽지 발라주고 여기 안에도 넣고 여기 저쪽에 한쪽 이쪽에 한쪽 이렇게 해서 단열 벽지를 넣었더니 우풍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특히 저기 화장실 위에 그 팬 있는데 거기를 막으니까 <laughs> 엄청 따뜻해요. 우리는 화장실에 저 바닥 난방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추웠었거든요. 근데 요 위에를 딱 막았더니 음, 따뜻하더라고요. 그럼 그렇게 다 막으면 결로 괜찮아요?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결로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저기 맥스팬을 저녁에 잘 때 요만큼씩 열어놓고 자거든요. 그 대신 우리는 저거는 안 틀어요. 뭐지? 가습기. 가습기는 안 틀고 그냥 저 맥스팬 저기를 한 요만큼 그냥 이렇게 돌려서 열어놓은 상태에서 잠을 자기 때문에 이 안에라든가 저 안에 뭐 이런데 이런데 뭐 이렇게 결로 그런 거는 없었어요. 결로는 없었고, 그 다음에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동파였잖아요. 겨울에. 저 엄청 신경 썼었거든요. 막 심지어 뭐 불기까지 했었잖아요. <laughs> 어, 그래갖고 나갔다가 들어올 때는 진짜 동파 때문에 열심히 물 빼고 저 드레인 시켜갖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했었던, 그렇게 해서 그렇게 괜찮았고요. 물펌프 꼭 꺼놓고 수도꼭지 열어서 공기압을 뺀 다음에 어, 그렇게 운행을 다니려고 노력을 했지요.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는 우리 저거 도어락 설치했고요. 그 다음에 소화기 하나 준비해 놓고, 어, 주방에 화재 경보기, 그 다음에 여기 티비 있는데 저쪽 위쪽으로 옮겼어요. 일산화탄소 감지기, 어, 그 정도를 준비를 했거든요. 우리는 주로 노지를 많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했고요. 하부 보강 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뭐 얼만큼 해야 되냐 어쨌든 우리는 처음에 나올 때는 휠만 하고 안 했었잖아요. 안 했다가 나중에 나와서 작년 한 십일월쯤에 그 우레탄 부싱인가? 그거 하나 십, 십만 원대거든요. 그거 하나 했는데 확실히 좋더라고요. <laughs> 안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부 보강 어, 처음부터 다 안 하고 나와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 거, 어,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캠핑카는 조금씩 뭐 불편함은 있으니까 그건 감수하면서 우리는 이게 모터홈이긴 하지만 또 그냥 아파트 같은 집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단 사용을 해보시면서 하부 보강을 하던 뭐 블랙박스 포 채널을 하던 이런 거를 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우린 블랙박스 투 채널 했거든요. 그런데 뭐 그냥 괜찮아요. 그렇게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요. 배터리 많으면 좋겠지만 오백사십 갖고도 부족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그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한전 충전을 해주라고 했었는데, 저희는 그 여름 휴가 때, 어, 그 캠핑장 두 번 들어가고 나서 지금까지 <laughs> 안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 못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지금까지도 계속 노지를 좀 다니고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갔다 와서는 냉장고를 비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비우려고 노력했고, 우리가 다니면서 캠핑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어, 어디서든지 이제 주차 공간만 있으면은 차를 세우고 멋진 풍경을 감상하고 그렇게 할 수 있어서 그것이 좋았고, 뭐 화장실이나 뭐 식당 같은 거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게 좋았고요. 그리고 주말마다 둘이서 같이 이렇게 거의 나가다 보니까, 친구랑 나간 적도 있지만 부부가 함께 나가다 보니까 행복도, 행복감이 많이 높아졌던 것 같아요. 작년 일 년 동안 나갔다 오면은 또 영상 편집하면서 우리 그 또 재밌었던 거 <laughs> 막 올라가진 않았어도 둘이 웃으면서 킥킥킥킥 하면서 보고 그러면서 좀 행복감이 좀 많이, 어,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요. 꼭 뭐 다 만족하지 못하지만 어차피 하나를 만족하면 뭐 부족한 부분이 있기도 한데, 그 중에 하나 우리 이제 저기 했던 게 화장실에 그 뭐죠? 세면대 요 코너에 있었는데 그거를 제거를 했어요. 제거를 했는데 그냥 점수는 한 오십 점밖에 안 돼요. 내가 원해서 제거를 했는데도 오십 점밖에 안 되는 이유가, 그게 있을 때는 이렇게 앞으로 툭 튀어져 나와 있으니까 뭐 샤워할 때 뭐 이렇게 할 때 좀 불편하다. 그래서 그걸 없앴더니 없애고 나니까 양치하고 세수하고 했을 때 그 물을 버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그 물을 다 어디다 버려야 돼? 세면대에다 버-, 아니, 저 싱크대에다 버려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내가 원해서 없앴는데 또 그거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있어도 없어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선택. 음. 그거는 있어야 되는지 없어야 되는지 그거는 선택이었던 것 같고요. 다닐 때 가장 불편했던 게 뭔가 하면 운전할 때 바람 불어서 그 횡풍 있잖아요. 정말 무서워요. 바람 불면 저. 신랑이 운전할 때는 별로 무서운 줄 몰랐거든요. 근데 내가 운전을 하고 나갔을 때 특히 다리 위에 지나갈 때 바람이 분다? 정말 무서웠어요. <laughs> 신랑한테 말을 못하고 못 나가게 할까봐. 바람 불 때 무서웠어요. 어, 그거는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거 좀 불편했고, 음, 나머지는 다 감수할 수 있어요. 나머지 불편한 거는 내가 그걸로 인해서 행복하니까 그거는 감사하게 그냥 일 년 동안 잘 썼고요.
어, 제가 작년에 구독자 천 명 지나가서 이렇게 못 부르는 노래도 불렀었고 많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제 영상 휴대폰 하나로 찍어서 휴대폰으로 편집해서 올리기 때문에 <laughs> 재미도 별로 없고 하지만 그래도 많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쭉 많이 봐주시고요. 혹시 뭐 여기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의껏 답 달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것이 어, 좀 도움이 되었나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일 년 동안 우리 행복이랑 좋은 시간 많이 보냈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또 다닐 생각입니다. 행복 저금하기 많이 봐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